여기는 오리올스의 아름다운 홈구장 오리올스 파크입니다. 오늘의 라인업을 한번 보시죠. 오늘 홈팀의 수비 위치 한번 보시죠. 좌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이번에는 에런 힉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직선 타구, 파울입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크게 돌려서 공을 좌중간 깊숙이 날려보냅니다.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시즌 팔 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코리 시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제일 구입니다. 삼 루 쪽 땅볼. 투수 와인드업. 크게 휘둘러 봅니다만 헛스윙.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땅볼 타구. 안타를 기록합니다. 마이크 트라웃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물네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던집니다. 센터 쪽 땅볼. 트라웃 선수 안타를 기록합니다. 레지 잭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던집니다. 뒤쪽으로 날아갑니다. 파울. 투수 던집니다. 높게 뜬 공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파울볼이네요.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공이 뒤로 넘어가면서 필드 밖으로 나갑니다. 쳤습니다만 힘없이 마운드 앞으로 굴러갑니다. 일루로 송구하면서 손쉽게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이번 이닝 첫 번째 아웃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살짝 빗맞으면서 땅볼입니다. 득점을 올립니다. 타석에는 브라이스 하퍼 선수.
던집니다. 뒤쪽으로 파울볼, 필드 밖으로 나갑니다. 투수 던집니다. 왼쪽 방향으로 땅볼. 일 루에서 아웃. 이제 투아웃입니다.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 빠집니다. 포수가 공을 쫓아갑니다. 삼 루자 홈으로 들어오면서 득점합니다. 오른쪽으로 강하게 때린 타구 잡지 못합니다. 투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커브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수아레즈 현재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일 루 쪽 파울 타구 잡지 못합니다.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이번 시즌 십삼 호 홈런입니다. 이번 안타로 주자 두 명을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던집니다. 높게 떴습니다. 말린스 선수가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엔 야스마니 그랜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약하게 때린 타구 마운드를 넘깁니다. 말린스 선수가 위치를 잡았습니다. 에런 힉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짐머맨 선수 초구 던집니다. 오른쪽으로 뜬 공. 아웃카운트를 잡아내면서 이닝 종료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투아웃입니다. 준비해서 던집니다. 살짝 위로 때린 타구 땅볼이 되면서 삼 루를 향합니다. 마이크 트라웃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일 루 쪽 빠른 땅볼 안타를 기록합니다. 삼 루까지 무사히 진출하면서 득점 기회를 만듭니다. 다음 타석은 레지 잭슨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왼쪽으로 땅볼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왼쪽으로 뜬 공. 수비수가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공을 잡아냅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오른쪽 외야 깊숙한 곳으로 날아갑니다. 넘어가나요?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 십칠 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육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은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높게 뜬 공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헤이즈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헤이즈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아웃을 기록합니다. 센터 쪽으로 바로 날아가는 공 안타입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도루 시도합니다. 송구가 늦어지면서 주자 도루 성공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센터 쪽으로 강하게 때린 타구. 센터 쪽 안타입니다. 홈 송구 한 점 득점합니다. 라미레스 일 타점 적시타. 야스마니 그랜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번 경기에서 일 타수 무안타. 더그아웃 위로 날아가면서 관중석에 떨어집니다. 오른쪽으로 직선 타구. 안타를 기록합니다. 라미레스 선수가 삼 루까지 진루합니다. 오리올스 새 투수를 투입합니다. 이어서 에런 힉스 선수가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이 타수 일 안타. 우중간으로 바로 날아가는 타구. 우중간 외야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홈으로 뜁니다. 주자 득점하면서 점수를 아홉 점 차로 벌려놓습니다. 코리 시그 선수 타점을 올릴 기회입니다. 마테오 선수 쪽으로 땅볼. 마테오 선수가 던지는 공으로 아웃됐습니다. 이번에는 마이크 트라웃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땅볼. 투수가 베이스를 퇴거하면서 이닝을 끝냅니다. 타석에는 레지 잭슨 선수. 오늘 경기 이 타수 무안타입니다. 강하게 때린 공 땅볼이 되면서 유격수 방향으로 갑니다. 이 루타를 때려냈습니다. 선두 타자가 이 루타를 기록하고 나갑니다. 타석에는 알버트 푸홀 선수. 오늘 이 타수 이 안타로 활약 중입니다. 오른쪽 외야 플라이볼. 파울 지역으로 떨어집니다. 준비하고 던집니다. 이 루 방향으로 강하게 때린 땅볼. 제때 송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아웃입니다. 원아웃. 현재 원아웃인 가운데 다음 타자는 브라이스 하퍼 선수입니다. 공의 움직임이 상당하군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집니다. 땅에 튕기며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센터 외야 플라이볼. 멀린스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잭슨 홈으로 태그업. 하퍼 희생플라이를 칩니다. 투아웃 상황인 가운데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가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보여줘야 합니다. 높게 뜹니다. 파울입니다. 투구 준비를 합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따라가서 맞춥니다. 일 루 쪽 땅볼. 일 루 방향 땅볼. 마운트 캐슬 선수가 일 루에 직접 들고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이걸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왼쪽 방향으로 높게 떴습니다. 잡지 못합니다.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공은 일 루 방향으로 갑니다. 마운트 캐슬 선수가 직접 일 루를 밟습니다. 야스마니 그랜다 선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두 번의 타석에서 플라이아웃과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센터 쪽으로 굴러가는 땅볼. 원아웃 주자 한 명인 상황에서 에런 힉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공 빠집니다. 포수가 공을 쫓아갑니다. 원볼에서 투수 던집니다. 공이 높게 뜹니다. 파울 지역으로 향합니다. 파울입니다. 원앤원. 유격수 쪽 땅볼. 안타입니다. 그랜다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뛰어듭니다. 홈 송구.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양키스 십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원볼 상황에서 투수 던집니다. 강하게 때렸지만 파울입니다. 원앤원 던집니다. 밀어친 타구 높게 떠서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삼 루로 태그업 시도합니다. 투아웃에 주자 삼 루까지 나갑니다. 마이크 트라웃 선수 이번 경기 첫 타점 기회를 얻습니다. 주자 삼 루 투아웃입니다. 무키 베츠 선수가 마이크 트라웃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초구 던집니다. 높게 떴습니다. 멀린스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멀린스 선수가 기다렸다가 처리합니다. 레지 잭슨 선수로 이닝을 시작합니다. 오늘 경기 삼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루 방향 땅볼. 마운트 캐슬 선수가 직접 처리합니다. 이번 이닝 첫 번째 아웃입니다. 트래비스 헤프너 선수가 알버트 푸홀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좌중간 높게 뜬 공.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투아웃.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공을 쳤지만 파울입니다. 왼쪽 방향으로 플라이볼. 헤이 선수가 잡아냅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욜머 산체스 선수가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우중간 높게 뜬 공. 산탄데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산탄데 선수가 기다렸다가 잡아냅니다. 첫 번째 아웃입니다. 초구를 준비합니다. 강한 타구 이 루 쪽으로 굴러갑니다. 일 루로 송구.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야스마니 그랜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야디어 몰리나 선수가 야스마니 그랜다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좀 늦은 스윙이었습니다만 공을 강하게 쳐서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투수 던집니다. 쳤습니다. 그라운드를 때리면서 땅볼. 일 루 송구 주자 잡았습니다. 마테오 선수의 멋진 플레이입니다. 에런 힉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 왼쪽으로 높게 뜬 공. 큰 어려움 없이 공을 잡아냅니다. 현재 팔 회가 진행 중인 가운데 원아웃입니다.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코리 시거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타자 공을 쳤으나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밀어친 타구 높게 떠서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공이 오른쪽으로 높게 뜹니다. 파울. 유격수 방향 땅볼. 일 루로 송구. 무키 베츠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를 공략했지만 땅볼 파울. 오른쪽 방향으로 높게 떴습니다. 산탄데 선수가 공을 잡아냅니다. 이걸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레지 잭슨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 뒤쪽으로 날아가는 파울볼입니다. 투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좌중간 높게 뜬 플라이볼. 말린스 선수가 잡아내면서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기록합니다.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트래비스 헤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를 쳐서 삼 루 방향 땅볼을 보냅니다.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교체돼 들어온 투수 폴 프라이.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타석에 들어갑니다. 현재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약하게 때린 타구 마운드를 넘깁니다. 마테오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